10년이나 걸쳐 개통한 베트남의 지하철, 개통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최악의 교통사고가 발생하면서 베트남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베트남이 자랑하던 신기술로 만들어진 지하철이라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베트남 국민 70명 이상이 사망하고 400명 가까운 부상자가 속출했습니다. 해당 사업은 베트남 정부에게는 숙명과 같은 사업이었습니다. 한국 의존도를 떨어뜨리기 위한 베트남 정부의 정책과도 연결되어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베트남 당국 차원에서 진행된 대규모 사업이기도 합니다. 해당 사업은 중국에서 대부분 수주하여 진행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 때문에 중국 책임론까지 나오고 있는 가운데 베트남 현지 언론에 따르면 중국은 이번 사건을 베트남인 기관사의 조작 및 관리 미숙이 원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양국의 언론전이 치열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베트남은 동남아라는 편견에서 벗어나고자 작년 말부터 엄청난 신기술 개발이 이뤄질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이 때문에 베트남 인민들도 환호했습니다. 해당 기술이 공개되자 베트남에서는 한국을 소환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이 없어도 베트남 스스로 대규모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수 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베트남 현지 언론들도 신기술의 등장으로 베트남과 한국의 기술 격차가 줄어들었고 국가 위상 역시 한국을 추월할 수 있다고 보도하는 등 한국 깎아내리기 전략이 한창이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보기엔 별거 아닌 기술이라 베트남이 더욱 처량해 보입니다. 베트남이 그토록 목 놓아 부르던 신기술은 바로 지하철이었습니다. 주요 선진국들은 4차 산업혁명을 외치고 있는 가운데 베트남은 제대로 된 대중교통수단이 없고 자동차가 아닌 오토바이를 주요 교통수단으로 사용하는 나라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한국과의 격차를 벌리고자 2011년부터 10년 넘는 시간 동안 지하철 공사를 진행해왔습니다. 베트남 국민들로서는 새로운 문물인 것입니다. 선진국의 상징이라 불리기도 하는 지하철이 새롭게 생기자 지하철하면 베트남이 떠오른다는 억지를 부리며 한국과 비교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베트남 국민들의 주장과는 다르게 현지 반응은 처참했습니다. 불과 7개월 만에 지하철 대참사가 벌어지자 지하철을 이용하겠다고 응답하는 국민들이 20%를 밑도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에 베트남 현지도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난 20일 베트남 하노이 지하철 탈선 사고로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것으로 베트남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베트남 언론에 따르면 사망자가 최소 70명 이상, 부상자는 400명에 가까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상자 400명 중 절반은 병원으로 후송되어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상자 중 절반 이상이 중상자인 것으로 알려져서 사망자 숫자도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는 출근 시간대에 발생했습니다. 여느 때처럼 승객들을 태우고 운행 중이던 지하철이 급정거하였고 이 충격으로 탈선을 하면서 선행 차량 3대가 완전히 탈선했습니다. 선두 차량은 선로 밖으로 떨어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졌습니다. 베트남 당국은 지하철에 공급되는 전력이 갑작스럽게 차단되면서 동력을 잃게 된 열차가 동력을 잃고 사고로 이어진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베트남 당국 조사 결과에 따르면 기술적 원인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전력이 안정적으로 공급되면서 운행이 지속되어야 하는데 갑작스럽게 끊겨버린 탓에 지하철에 이상이 생겼고 예비 배터리마저 베트남과 중국의 원가 절감으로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베트남과 중국의 후진국 인식이 참사를 불러일으켰다는 것입니다. 다만 베트남 당국은 차량 자체에 결함은 없었는지도 염두에 두고 조사를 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고로 베트남 정부는 엄청난 국가적 손실을 피할 수 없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현지 전문가들은 기술 수주 국가 선택부터 잘못됐다고 지적합니다. 베트남에서 전기공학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는 지하철 사업의 대표주자는 한국이고 한국의 기술력이 수주 평가 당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고 있다. 당시 정치적 이유로 중국을 선택했고 이 당시 해당 사업을 주도하던 공무원들 모두 강제 퇴직한 것으로 알고 있다. 예견된 사고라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베트남 철도 관리 관계자 역시 한국과 중국의 지하철을 나란히 두고 보면 눈으로만 봐도 차이가 심하다며 국가 주요 정책 사업을 한국이 아닌 중국에게 맡긴 것도 크게 잘못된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의 대규모 정책과 사업은 한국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한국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다는 것인데 이번 사고는 한국 의존도를 떨쳐내기 위해서 시작한 첫 사업이고 이 사업에서 큰 사고가 발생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베트남 스스로 최악의 선택이었다는 점을 사고를 통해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또 외교 관계를 가지고 있는 주변국들은 베트남의 정치적 외교적 판단이 최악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베트남은 해당 사업을 중국에게 맡겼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한국이 아니었다면 경제 발전은 꿈도 꾸지 못하는 베트남. 베트남은 한국에 대한 질투심이 계속되어 왔고 한국의 의존도를 줄이겠다며 중국 기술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중국 기술로 만들어진 지하철을 성공적으로 개통했고 개통 후 1년도 채 되지 않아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베트남 당국은 정치적 비리는 없었는지도 조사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베트남에서는 중국에 대한 비판을 쏟아내기 시작했는데 비판 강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베트남 현지 언론 역시 중국 비판 보도를 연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사고의 원인이 중국이라고 주장하는 보도와 전문가들 의견이 주로 전파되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의 무능과 부패, 그리고 기술력 부재가 이번 참사를 만들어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당국은 중국 측의 설계 문제부터 지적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피해 보상 역시 중국 측에서 해야 한다며 긴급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베트남 하노이 메트로 측에 따르면 1호 지하철에 사용된 재료와 설계값이 애초에 중국에서 밝힌 기술과는 맞지 않고 설비 시설 또한 중국이 제시한 서류들과 일치하지 않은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측은 중국의 해명을 요구하기 위해 직접 중국에 방문 서명을 보냈지만 중국 측은 거절했습니다. 중국은 베트남 측의 모든 주장이 거짓이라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에 따르면 베트남의 지하철 사고는 전적으로 베트남 시공업체 책임이라고 합니다. 중국은 지하철이 완성된 후 해당 지하철의 유지 보수는 베트남 측의 몫이라는 내용의 계약서를 작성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지하철이 완성됨과 동시에 중국의 권한이 사라졌다는 것이고 계약을 비롯한 모든 운행 내용, 유지 보수 내용 역시 베트남 측으로부터 보고받은 바 없어 모든 책임이 베트남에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아울러 베트남 측의 관리 미숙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지하철 안전성 평가를 위해 고용한 프랑스 전문업체 대표 의견에 따르면 베트남 지하철 시공을 맡은 중국 업체는 지하철 사업 경험이 없다고 합니다. 중국이 지하철 시공 완료 이후 모든 책임을 베트남에게 전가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또 유지 보수에 필요한 중요 데이터조차 베트남 정부에 넘겨주지 않아 애초에 유지 보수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전문가의 주장입니다. 원인은 중국이지만 국민들의 목숨이 달린 사업을 베트남 측이 너무 안일하게 대처했다는 것입니다. 또 지하철 사업 자체가 베트남 지리적 특성에 부합하는지도 따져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의 지하철 관련 정책을 처음부터 재검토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선진 국가들의 설계와 점검 과정을 참고하여 설계부터 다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베트남 입장에선 다시 한국과 손을 잡고 기술 발전을 이어나가야 하고 한국을 버리고 택한 국가가 겨우 중국이라는 사실에 경악스럽다는 입장 또한 전했습니다. 사고 이후 베트남 당국은 지하철 관련 사업을 전면 중단한 상황입니다. 베트남 국민들의 의견대로 한국 의존도를 줄이려다 국민들을 줄이는 참사를 벌이면서 베트남과 중국 모두 비판 목소리를 피해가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